케이크. 어.
너의 조언대로 밑그림을 그린.
어.
칼을 갖고 온 게 진짜 웃기다고.
아니, 근데 이 칼 안 했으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잖아.
그러네, 그랬을 것 같다, 진짜.
플라스틱 포크.
왜? <laughs> 왜, 왜 웃어?
그냥.
왜 웃는 거야?
음. 맛있겠다. 완전 완전 당 파티인데?
너무 화장품이 저거랑 세트까지 해봤네. 아, 근데
<laughs> 약간 생일상 아니야?
약간 잔치집 같긴 하다.
어, 잔치집.
아, 잘 먹을게.
응, 맛있게 먹어. 나 잘 먹.
네.
행복하세요?
네, 행복해요. 이제 냉장고에 넣고. 어, hi.
Oh, sorry. Thought you were taking a video. I just wanted to be part of it.
이게 완탕이야?
완탕식 만두가 있겠지 아마 안에?
어, 근데
뭐가 있다고?
만두.
아,
그걸 물어본 거구나.
내가 불려줄게.
고마워.
근데 조명이 잘 나올지 모르겠다.
아 무슨 튀김이네? 근데 뭐가 다 다르게 생겼.
소스가 있나? 어, 저거 라구 소스 아니야?
어, 아니에요.
아, 그 라군도 저거 찍어 먹고 이거 이게 미, 중국 사람들 먹는 이게 아마 새우랑 돼지고기, 소고기.
아니, 이거. 응. 저거 좀 지- 민지 저거 좀 집어넣어봐. 응, 오케이. 그럼 괜찮다.
Thank you.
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느 날 그중에 되게 많이 먹으니까 난 외식을 많이 해서.
모양새가.
오, 나 한 번도 그걸 생각하면서 해본 적이 없어.
아가 이 파도 타기 기다리시나요?
네.
도와줘. 맞아.
어? What animal? 어, 어, hello. 어, 어, 에? 어머. 안녕? 헤이. 나한테 와줘. 나한테 와줘. 어디가? 귀여워. <laughs>
오.
So how do you tell Jesus on that?
You're not cutting anything, see? <laughs> Oh, on that side.
Oh,
Apparently, there's no baby Jesus. Just be careful when you shoot.
안, 안 실 건데, 나?
왜?
나 안 실 거야.
왜 안 했어?
내가 찍은 것만 쓸 거야.
이.
大丈夫.
더 맛있다는 평도 많았어. 근데 이제 아무래도 방송을 타고 이름이 재밌잖아요, 꼬꼬면이. 뭐 요게 꼬꼬면이 사실은 닭 한 마리 느낌도 있어. 닭 한 마리도 딱 보면은 좀 슴슴해 보이잖아. 근데 마냥 슴슴하지 않거든요. 그 양념장에 또 찍어 먹는 닭에다가 칼칼하게 해가지고 먹으면.
응.
네.
얘랑 케첩이랑 소스도 있고요.
난 안 주던데.
그다음에 근데 콜라 뭐가 다이어트고 뭐가 제로인지 몰라서 그냥 내가 아무거나 먹었어.
그래.
응.
고마워.
모자이크 해줘.
나 어떻게 하는지 몰라. 찍고 있어, 이미. 좋다고, 따뜻해서 좋다고 말해줘.
따뜻해 좋아.
보여줘, 너의 구멍을. 어떻게 이 구멍이 생기셨나요? <laughs>
오븐에서 뭔가를 꺼내다가 열선에 닿아서 뚫려.
Where should we head?
Poster, okay?
Hi, 민지.
Look at the castle.
아, 주청사? 아, please.
Oh, no, no, I think it's open.
오케이. 젠 커피에 왔어요.
Oh, so instead here's the
아, 어디야? 젠 커피 저 앞인가?
젠 커피.
I think it, here's the.
와, 오픈.
Open! Open, open. Thank you. 오. 두루두루두두.
Wow. 내려놓으세요.
Mm-hmm. Here is your lavender lady, and this is my
오, it look gorgeous.
Can you see the kitchen?
젠 커피.
그치? 응. 근데 되게 불친절하게 뚜껑에 냅다 얹어주네. 어. 근데 그냥 모른 척하면 괜찮은 맛일 것 같은데? 너의 고수가, 너가 고수에 얼마나 민감한지 모르겠다.
아니, 저희 다음 주에 청소할 테니까.
네.
내 쭈꾸미야.
응.
니코삼의 드립 속성 과외.
How much bean you use? Only a half, I thought, I think. 한 세 개 반 정도는 줬던 것 같은데. 좀 많았던 것 같긴 하고. 완전 적은데 양이? 너 너무 많이 한 거랑 해는 아니야. <laughs> 아이, 아이. 어떻게 됐어? 그럼 두 번 내리겠다는 거야? 응. 너의 physical을 낭비하겠다는 이야기. 어, 난 상관없는데. 누가 다 마셔, 그 커피? 너가 한, 너, 이건 너의 위한 거고. 아, 오케이. 응, 둘 중에 더 맛있는 거 먹어봐. 에. 응. 아! 아까워. Why you waste bean?
I didn't know.
여기다 털지.
아, 그러네.
You smart girl. You smart girl. 근데 왜, 그러면 이 인분 내릴 때 그냥 여섯 숟가락, 아, 일곱 숟가락 넣으면 되는 거잖아. 되는 거지. 얼원.
이렇게 살짝 부풀려줍니다. 약간 쪄줘요.
아, 불려주기.
네, 불려주기.
원두 불리기.
조금 더 좋은 좋았는데 내가 실패했어. 그다음에 계속 두 풀 정도씩만 넣습니다. 하지만 저도 기억하세요. 저도 야매입니다. 야매 바리스타입니다.
어, 그럼 바리스타 바리스타.
어, 야매. 야매가 중요한 거지. 어머니 어깨 너머로 배웠어.
물 얼마나 넣어야 돼?
적당히.
굉장히 어려운데?
한 세네 번? 세네 번? 이렇게 하면 망한 거야. 지금 풀렸잖아, 여기도. 내 기준, 내 생각했을 때 약간.
근데 어차피 너 여기서 희석해서 먹잖아.
그렇게 하지.
응.
나 지금 엄청 조금 넣네.
많이 물을 많이 넣는다고 좋은.
백 밀리리터도 안 넣네. 오십 밀리리터.
깨 시즈닝도 뿌렸어?
마늘. 마늘. 아니,
지옥에서 온 프로토타입이야, 이것의 프로토타입. 엔딩이 되었습니다. 내가 바라던
<laughs>
와.
근데 마, 먹으면 맛있지 않았어?
뭐가 맛있어?
그거 초콜릿.
응. 근데 착하다. 나도 하나 가져갈래.
My 있을 것 같은데 그런 표현이? 아이볼도 있는데.
Why didn't you mix them?
Ooh, it looks delicious. Ooh.
You send it to your mother?
할 수 있을까? 제발 있어라.
어때?
아.
I was planning to leave earlier today because
오!
오, 이게 너겟?
Yep.
Can you open the sandwich?
I think it's a sandwich.
Chicken sandwich.
Sandwich.
Mm. How do you feel?
Thank you, Doctor Bang.